플루오라 칼슘 구조 이쪽으로 왔어요. 자, 이 플루오라 칼슘 구조에서 칼슘 이온은 몇 개일까요? 칼슘 이온은 자기가 면의 중, 면심입방이기 때문에 카운팅하지 않아도 몇 개예요? 네 개죠? 네 개인데 플루오라 이온 몇 개가 있냐면은 삼연체 구멍자리 여덟 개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존재해서 여덟 개. 사 대 팔이기 때문에 몇 대 몇일까요? 일 대 이겠죠. 그래서 일 대 이가 되어서 씨에이에프 투 이런 식으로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단위 세포의 구조를 주고 난 다음에 그것의 화학식이 어떻게 되냐 구하라고 해도 여러분들이 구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교재 팔십사 쪽 상평형도. 상평형도는 물질의 세 가지 상인 고체, 액체, 기체를요, 온도와 압력의 상관관계로 나타낸 그림입니다. 상평형도는 크게 고체와 액체의 경계 영역인 용융곡선, 액체와 기체의 경계 영역인 기화곡선, 고체와 기체의 경계 영역인 승화곡선과 세 개의 물질의 상에 한꺼번에 존재하는 삼중점으로 나타낼 수 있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임계점이 나타날 수도 있는데 임계점을 기준으로 해서 요 영역을 우리가 초임계 유체 상태다라고 표현을 하죠. 용융곡선은요, 용융점을 모아놨어요. 용융점이라는 것은 뭐와 뭐가 공존합니까? 고체와 액체가 공존하죠. 그래서 이 점 하나하나는요, 고체와 액체가 공존하는 평형상태 조건입니다. 기화곡선은 기화점을 모아놨죠. 기화점, 다른 말로 끓는 점이에요. 뭐와 뭐가 존재합니까? 액체와 기체가 공존하는 평형상태. 승화곡선 위는 승화점을 모아놓은 곡선인데 이거는 고체와 기체가 공존하는 평형상태. 그래서 이 선 하나하나가 다 뭐라고요? 평형상태의 점들을 모은 곡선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 평형상태의 점들을 모은 곡선의 저 순간 기울기가 제가 앞에서 이야기했어요. 클라우시우스 클라페이론식에서 클라우시우스가 뭘 했어요? 클라페이론식, 남이 해놓은 식에다가 그냥 적분 하나 딱 해놔놓고 자기 이름 먼저 붙였죠. 야, 그런 식으로 이름을 날릴 수도 있네. 자, 여러분들도 그렇게 한번 이름을 날려보세요. 자, 이렇게 클라페이론식이 전개가 되어 있어요. 클라페이론식은 상경계 곡선에서의 기울기예요. 질문! 조금 전에 우리 보니까 상경계 곡선, 첫 번째로 뭐에 있었어요? 용융곡선, 기화곡선, 승화곡선 있죠? 그거의 순간 기울기. X축의 작은 변화량은 디티, Y축의 작은 변화는 압력이 작은 변화니까 디피가 되죠. 그 값은 얼마가 된다고 해요? T 델타 V분의 델타 H. 그 다음에 델타 H인데 이거는 다 잠열이에요. latent heat에 해당이 되고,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이 곡선에서 고체에서 액체로 상이 변화될 때는 뭘 흡수합니까? 몰 용융열, 일, 일 몰을 기준하면은. 액체에서 기체로 상이 변화될 때는 몰 기화열. 그 다음에 고체에서 기체로 바로 바뀔 때는 몰 승화열이죠. 자, 이렇게 나타내고 그건 전부 무슨 과정입니까? 흡열 과정. 그 다음에 제가 몰 용융열을 이야기할 때 고체에서 액체로 상이 변한다고 했죠. 액체에서 기체로 상이 변하면 몰 기화열이죠. 그 다음에 고체에서 기체로 상이 변할 때 몰 승화열이죠. 이 상평형도 X축이 온도, Y축이 압력일 때 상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바뀌는 걸 가정했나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바뀌는 걸 가정했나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상이 바뀌는 걸 가정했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상이 바뀔 때는 온도가 높아지면서 상이 바뀌는 거예요. 물론 상 변화할 때는 온도 일정이에요. 전체적으로 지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바뀔 때 온도가 높아져요? 낮아져요? 높아지죠. 온도가 높아진다는 것은 무슨 과정일까요? 흡열 과정이에요. 그죠? 그래서 온도가 높아지는 상으로 바뀌고 있다는 것은 분명히 흡열 과정. 분명히 이야기해요. 고체에서 액체로 용융점에서 상 바뀔 때 온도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그 다음에 기화가 될 때도 온도가 안 바뀌는 걸 봐요. 그렇지만 전반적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지금 변화가 되는 것은 온도가 높아지고 있죠. 온도가 높아지는 거니까 아, 그런 식으로 바뀔 때는 온도가 일정한 조건에 상이 바뀌지만 무슨 과정? 흡열 과정 쪽으로 가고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따라서 여기 상경계 곡선에서 델타 H라고 하는 것은요, 항상 양수예요. 그러면 이 기울기 디티분의 디피, X축의 작은 변화량분의 Y축의 작은 변화량의 기울기는 뭐에 따라 결정될까요? 델타 H는 항상 양수죠. 부피 변화예요. 자, 제가 상 변화를 항상 뭐에서 뭐로 바뀌는 걸로 가정했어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따라서 여러분들은 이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어요. 양의 기울기면은, 양의 기울기면은 이게 지금 양수잖아요. 부피 변화량이 뭐가 될까요? 양수. 그러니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바뀔 때는 부피가 증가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음의 기울기가 나왔다라고 하면은 기울기 값이 음수죠. 음수 되려면 다 양수인데 뭐가 음수가 돼야 돼요? 부피가 음수가 되죠. 그래서 음, 음의 기울기라는 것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상이 변화할 때 부피가 어떻게 됐다? 감소가 되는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기에서 딱 한 가지만 기억하도록 하세요. 뭐만 기억하시면 되냐면은 X축 온도, Y축 압력으로 나타냈을 때 양의 기울기. 됐죠? 그리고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바뀔 때 어떻게 되는 거라고요? 부피 증가. 그럼 질문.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면 부피가 어떻게 될까요? 감소하는 거죠. 우리 뭐 암기하기로 했어요? X축 온도, Y축 압력이죠. 분명히 제가 설명을 했어요. 이해를 시켜드렸죠? 자, 거기에서 그냥 쉽게 문제를 기계적으로 푸는 방법이에요. X축 온도, Y축 압력. 기울기가 양일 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바뀌면 부피가 어떻게 된다? 증가죠. 그럼 거꾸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하면 부피가 감소. 부피가 증가되면 밀도는 감소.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하면 부피 감소하죠. 그러면 밀도는 어떻게 될까요? 증가되죠. 요거 분명히 암기했어요. 양의 기울기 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하면 부피 증가된다고 했죠. 그러면 거꾸로 음의 기울기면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하면 부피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감소하는 거죠. 반대로 가면은 부피 증가.
부피가 감소하면 밀도 증가, 그 다음에 부피가 증가하면 밀도는 감소. 여기다 한 개만 외우면은 나머지는 전부 기본적으로 다 따라가게 돼 있죠. 그래서 저거 원래 클라페론식으로 해석을 하는 거지만 저런 식으로 생각을 하도록 하십시오. 그러므로 물의 상평형도를 보면요, 아주 특이하게 요렇게 나타났어요. 그죠? 자, 요렇게 나타났고, 용융곡선이 양의 기울기예요, 음의 기울기예요? 음의 기울기죠. 음의 기울기라는 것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할 때 부피 증가한다는 거예요, 감소한다는 거예요? 감소. 그죠? 음의 기울기는 부피가 감소해요. 그래서 고체에서 액체가 되면은 부피가 감소하는 거예요. 우리는 왜 그런지 다 알죠. 에이치 투오는 고체일 때 수소 결합에서 삼차원적으로 무한대로 이렇게 빈 공간을 많이 가지고 있고, 그렇게 해서 삼차원적으로 무한대로 수소 결합하면서 빈 공간이 많아서 고체일 때 부피가 커요. 그래서 이 에이치 투오는요, 이 고체에서 액체로 가면은 분명히 부피가 감소하는데 이 음의 기울기가 바로 그걸로 설명되죠. 따라서 제가 질문을 해볼게요. 자, 에이치 투오는 이렇게 고체에서 압력을 높이면은요, 액체로 상이 바뀔 수 있어요. 맞습니까? 맞죠? 근데 다른 물질은 그렇게 되든가 안 되든가요? 고체에서 압력 높이면은 이 용융곡선이 양의 기울기이기 때문에 액체로 상이 바뀔 수가 없거든요. 그러므로 질문하기를 에이치 투오는 고체에서 압력을 높여서 액체로 바뀌는 이유가 에이치 투오의 수소결합 때문이다. 맞습니까? 맞죠? 수소결합이 삼 차원적으로 무한대로 계속 형성해서 고체일 때 뭐가 빈 공간이 많아서 오히려 고체일 때 부피가 크기 때문에 나타나기 때문에 수소결합이 바로 이 용융곡선의 음의 기울기의 이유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용융곡선이 지금 에이치 투오처럼 음의 기울기든 또는 이산화탄소나 대부분의 다른 물체처럼 이렇게 물질처럼 양의 기울기든 간에 여러분 용융곡선의 기울기가 가팔라요? 기화곡선이나 승화곡선이 가팔라요? 용융곡선이 가파르죠. 왜 용융곡선이 가파르냐라고 하면은 바로 여기 클라페론식의 모든 그 비밀이 다 담겨 있어요. 자, T 델타 V분의 델타 H잖아요. 기화가 되거나 승화가 될 때는 부피가 수백 배 이상 증가가 돼요. 부피 변화는 굉장히 크죠. 분모가 크다는 것은 기울기 전체가 어떻다는 거예요? 작다는 거죠. 그래서 승화나 기화는 기울기가 작아요. 그 다음에 용융이 될 때는 고체에서 액체를 할 때 부피가 증가하든 감소하든 크게 증가돼요. 조금 증가돼요. 기껏 해봐야 뭐 일 점 일 배, 일 점 이 배 이렇게 조금밖에 증-, 변화 안 되죠. 따라서 그 값 자체가 작아요. 이 값이 작으니까 어때요? 기울기 전체가 크게 나타나겠죠. 그래서 음이든 양이든 저렇게 나타나서 클라페론식의 그 모든 것에 다 비밀이 담겨 있고, 여러분들은 기억하세요. 클라페론식에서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X축의 온도, Y축의 압력일 때, 양의 기울일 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부피가 어떻게 된다? 증가. 그러면 나머지 것들은 다 그거를 기반으로 해서 문제를 기계적으로 푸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삼중점 이렇게 표현 배웠는데, 삼중점은 고체, 액체, 기체가 공존할 수 있죠.
고체상이 서로 다른 것끼리도 삼중점이 나타날 수 있을까요? 나타날 수 있어요. 철 같으면은요, 체심입방 구조하고 면심입방 구조하고 육방 조밀 구조가 공존하는 삼중점도 있어요. 그래서 삼중점이 무조건 고체, 액체, 기체가 존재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고체끼리 서로 다른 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나타나도 어떻게 된다고요? 삼중점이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에이치 투오의 삼중, 예, 여기 상평형도에서의 가장 큰 특징은 용융곡선의 음의 기울기. 따라서, 따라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상향이 되면 부피가 어떻게 되더라? 감소가 되더라 라고 하는 걸 기억하셔야 되고, 이산화탄소의 삼, 삼중점의 특징이, 삼중점의 상평형도에 있어서 특징은 삼중점의 압력이 일 기압보다 높아요. 그 말은 뭐냐면은 일 기압 조건에서는 고체 아니면 기체로만 존재할 수 있죠. 바로 액체가 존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승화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 마이너스 칠십육 도 정도가 되는데, 이 온도보다 낮으면 뭐가 돼요? 고체. 이 온도보다 높으면은 기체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이산화탄소의 삼중점의 저 압력이 일 기압보다 훨씬 높기 때문에 일 기압 조건에서는 뭐 아니면 뭐만 존재할 수 있다? 고체 아니면 기체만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들이 굉장히 큰 특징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해를 하도록 하시고, 또 기출문제와 함께 여러분들이 좋은 예들이 많기 때문에 기출문제를 중심으로 해서 연습을 하십시오. 잠시 후에 십 장 용액 파트를 같이 공부합니다.